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백 스텝 지그재그 기본 스텝하고 그 뒤에 파생된 스텝을 솔로로 보여주고 파트너와 같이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첫 번째 백 스텝 지그재그 기본. 쿵 11시 보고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쿵 12시 보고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쿵, 짝. 그러면은 이제 변화 다이아몬드 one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이아몬드 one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여기서 쿵, 짝, 짝, 쿵, 짝하고 뒤로 가는 이유는 여성이 세 발, 두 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쿵, 짝, 쿵. 다이아몬드 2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여기서 카운터는 쿵쿵짝입니다. 쿵. 뒤에서 다이아몬드 2 한번 보여드릴게요. 쿵, 짝, 짝, 쿵, 짝, 쿵, 쿵, 짝, 쿵. 다이아몬드 3 쿵, 짝, 짝, 쿵, 짝, 쿵, 쿵, 짝, 쿵. 뒤에서 보시면은 쿵, 짝, 짝, 쿵, heel turn, 짝, 쿵, 쿵, 짝, 쿵. 다이아몬드 4 쿵, 짝, 짝, 쿵, 짝, 쿵, 쿵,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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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다음은 전면 크로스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뒤에서 보시면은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다이아몬드 하나고 여성 스텝은 똑같습니다.
남자가 피겨만 틀린 거예요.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다음은 백 스텝하고 리버스로 나가기. 여기서는 풋워크 전부 다 볼 볼 볼로 생각하셔야 돼요. 쿵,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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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에서 한번 보실까요? 12시 보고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넷. 파트너와 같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백 스텝 지그재그 기본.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쿵, 짝. 다이아몬드 1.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다이아몬드 2. 쿵, 짝, 짝, 쿵, 짝, 쿵, 쿵, 짝, 쿵. 뒤에서 쿵, 짝, 짝, 쿵, 짝, 쿵, 쿵, 짝, 쿵. 다이아몬드 3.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쿵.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쿵. 다이아몬드 4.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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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전면 크로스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뒤에서 한번 보시고요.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Back step reverse turn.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이상은 백 스텝 지그재그 시범이었습니다.